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오늘도 맑은 날씨 속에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특히 대구의 낮 기온이 삼십 점 오 도 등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삼십 도 안팎의 여름 날씨를 보였는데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저녁에는 서늘하겠고 낮에는 일사이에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또 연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건조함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지방에 이어서 오늘은 경상북도에도 새롭게 건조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특히 영동지방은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시설물 관리와 함께 불조심에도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이 대기 확산도 원활해서 공기질도 무난했었는데요. 대부분 지방의 가시거리가 이십 킬로미터 안팎이었습니다. 내일도 우리나라는 남쪽에 중심을 둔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어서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오후부터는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오전에는 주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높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오 도 등 전국이 십일 도에서 십구 도의 분포로 오늘과 거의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의 기온도 서울이 이십오 도, 춘천 이십육 도, 대전, 전주 이십칠, 강릉과 대구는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특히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고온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보시겠습니다. 해상에도 비교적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날씨를 알면 농사가 보인다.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영농과 날씨, 오늘은 농업기상 전문가이신 심교문 연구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농촌진흥청 기후변화생태과 농업연구관 심교문입니다.
네, 오늘은 먼저 기상청의 국민참여관측 홈페이지를 통해서 각 지역 주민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오늘의 날씨 풍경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삼십 도 안팎의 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유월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행히 유월은 일 년 중에 기상재해가 가장 적은 달에 속한다고요.
네, 먼저 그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최근 십이 년간 기상특보 그 현황을 한번 살펴보면은 오월은 구백칠십오 회, 유월은 팔백이십이 회 기상특보가 발표됐고요. 여름철인 칠월에는 가장 많은 삼천이십구 회 특보가 발령됐는데요. 특히 유월이 일 년 중 특보가 가장 적은 달로 조사되었습니다.
네, 이 통계를 보니까 확실히 유월이 다른 달에 비해서 기상특보가 가장 적게 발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연재해도 비교적 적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통계에서 알 수 있듯이 유월의 기상특보 발표 횟수는 가장 많은 달인 칠월 달에 삼천이십구 회에 비해서 삼분의 일 수준인데요. 이는 다른 달에 비해 유월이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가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자연재해가 적다는 것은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유월에 특히 주의해야 되는 기상 상황이 있다면 어떤 걸 짚을 수가 있을까요?
네, 그 최근에는 우리나라는 연중 다양한 이상기상이 어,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유월에는 폭염특보가 최근 십이 년간 총 칠십일 회 발령되었습니다. 따라서 유월부터 폭염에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기상청에 따르면 올여름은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평균 폭염일수인 십 점 오 일보다는 조금 더 폭염일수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폭염 시작일이 점차 빨라지고 있는 추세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과거 사십삼 년간 분석한 결과 폭염은 평균 오월 이십팔일에 시작되는데요. 폭염 시작일은 지속적으로 빨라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폭염이 빨라지는 추세인 만큼 농가에서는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농과 날씨에서 다룰 주제를 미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유월에는 폭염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에 앞서서 유월의 날씨 전망부터 이야기해 주시죠.
네, 그 기상청에서 발표된 유월 기온 전망을, 어, 통해서, 어, 예측해 보면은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기온이 평년 기온인 이십 점 구 도에서 이십일 점 오 도씨와 비슷하거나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상층 한기의 영향을 일시적으로 받을 때가 있어 기온이 낮을 때가 있으니 농작물 피해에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유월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을 것으로 날씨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유월에 비가 얼마나 내릴지도 궁금한데요. 강수량도 전망해 주시죠.
네, 현재 오월, 어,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은데요. 유월의 강수량을 한번 전망해 보면은요. 평년 기준 유월의 강수량은 백삼십이 점 구 밀리미터에서 백팔십오 점 구 밀리미터인데요. 올 유월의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후반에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지역적으로 편차가 클 것으로 예상돼 기상 상황에 관심을 갖고 대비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유월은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적을 것으로 전망해 주셨습니다. 예, 그동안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다가 지난 월요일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건조함을 조금 달래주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전반적인 가뭄 현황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월에는 평년보다 적은 강수량을 보였었는데요. 지난 주말과 금주 초에, 어, 전국적으로 내린 강수 영향으로 가뭄 우려 지역이 많이 해소된 상태입니다. 실제로 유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 내린 강수량은 전국 평균 이십육 점 구 밀리미터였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어떤 지역에서 가뭄 대비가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뭄은 관심, 주의, 경계, 심각으로 구분해서 예경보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파란색은 관심 단계이고요. 적색은 심각 단계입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지역이 정상이고요. 약한 가뭄을 나타내는 관심 단계는 경북 포항시와 전남 곡성군 등 두 개 시군으로 파악됩니다. 이 지역의 농가에서는 가뭄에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네, 경북 포항과 전남 곡성에서 약한 가뭄 상태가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해당 농가에서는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앞서 연구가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유월에는 폭염에 대한 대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최근 이상기온의 영향으로 여름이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각 농가에서는 지금부터 폭염 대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먼저 각 작물들의 폭염 피해 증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모내기를 시작한 벼는 불임장해, 등숙률 저하 및 수량 감소가 생길 수 있고요. 밭작물인 콩은 개화 수정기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 꼬투리 형성 저해, 종실 크기 감소 등의 생육장애가 발생합니다. 채소는 칼슘 결핍증, 호흡 과다에 의한 식물체가 연약해지고 시들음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참 과실 비대기인 과수는 햇볕 데임, 과실 비대 및 당도 저하, 착색 불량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가축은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의 고온이 십이 일간 지속되면 증체량이나 산유량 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폭염이 이어지다 보면 작물들은 생육장애가 나타나고 가축들은 고온에 의한 스트레스가 점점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그렇다면 각 작물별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작물별로 폭염에 음, 대비한 관리 대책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벼 농가에서는 물을 깊게 대어 증발상에 의한 식물체 온도 상승을 억제시켜 주시고요. 고온의 흡수가 억제되는 규산과 칼륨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콩은 물빠짐이 좋은 경사지는 비닐 피복 재배로 가뭄 피해를 방지하고 그의 토양은 부직포, 지피나 산야초 등을 이용해 피복 처리로 수분 증발 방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는 멀칭 재배, 석회 및 유기물 시용 등으로 병해충 발생을 미리 예방해 주는 것이 좋고요. 주기적으로 긴 관수로 토양 수분을 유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과수는 미세 살수 및 주기적 관수를 해주는 것이 좋고 강한 직사광선에 노출된 과실은 가지를 다른 방향으로 돌리거나 늘어지도록 배치해 고온 피해를 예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축사는 단열재, 차광막, 그늘막 설치를 반드시 해주셔야 하고요. 단백질, 비타민 등의 광물질 함량이 높은 사료를 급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주의사항을 꼼꼼하게 살피셔서 농가에서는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미 파종이 시작된 콩 주산지죠. 경상북도 안동의 서후면, 풍산읍, 와룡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폭염에 대한 대비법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여름을 앞두고 농가에서는 미리 이 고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농업기상재해 조경보 시스템을 통해서 고온 피해를 예측하고, 어, 사전에 대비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배 주산지인 전남 순천 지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경보 시스템에서 전북 순천의 대표 작물 중에 하나인 배를 선택하고요. 조생종을 선택하면 고온해가 보이는데요. 고온해를 선택하면 순천의 일부 지역이 고온주의 및 경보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보가 일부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유월 일일과 유월 사일에는 더 많은 지역에서 고온 피해가 확대될 것으로 예측되는 바 해당 배 농가에서는 미리 대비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해당 농가에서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요?
네, 그 해당 농가에서, 음, 수행할 고온 피해 대비법으로는요. 요소 영면 시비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야간 온도 이십오 도, 어, 이상 지속 시 살수 장치를 가동하셔야 합니다. 과수나무 주변의 잡초와 목초를 제거하고요. 적절히 관수를 실시하면 좋습니다. 또한 산야초, 볏짚 등으로 과수원을 피복해 주시고요. 적절한 질소질 비료 시비를 해 주셔야 합니다. 대기 온도가 삼십에서 삼십이 도에서는 미세 살수 장치를 가동시켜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심경, 유기물 증시로 수분 흡수를 원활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상재해 조기 경보 시스템을 통해서 고온의 예측 정보와 함께 각 농장별 대응 지침까지 살펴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농가에서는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연구가님, 유월 말부터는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잖아요. 폭염과 함께 이제는 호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되는 만큼 집중호우에 대한 위험도도 높은데요. 상습, 침수 농경지 등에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집중호우에 대한 대비법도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네, 대표적으로, 어, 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토양 유실 우려 지역은 집, 비닐 등으로 덮고 저지대 침수 우려 지역은 제방 정비 및 보수를 해 주시, 주시고요. 배수 불량 과원은 명거 및 암거 배수로를 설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로에 접한 배수로가 백 미터 이상이면 빗물이 범람하기 쉬우므로 적당한 간격으로 등고선에 따라서 배수로 및 집수구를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배수로 설치와 함께 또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할까요?
네, 이미 집중호우로 어, 피해를 입으셨다면 침수된 가옥은 신속히 배수로를 재정비해서 어, 물빠짐을 좋게 해야 하고요. 급격한 수분 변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풀이가, 어, 뿌리가 훼손되었거나 잎이 많이 손상된 나무는 알맞게 과실을 솎아내어서 수세 회복에 중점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 꼭 기억하셔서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미리미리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배 주산지 중 한 곳이죠. 전라남도 순천시의 낙안면, 상사면, 외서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월에 예상되는 기상재해 예방법은 물론이고 또 유월의 날씨 전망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사와 날씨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심교문 연구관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도 맑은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전국적으로 구름만 조금 끼는 대체로 화창한 날씨가 예상이 되는데요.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해가 없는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다소 서늘한 날씨를 보이겠고요. 일사가 강하게 비치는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특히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안팎의 고온 현상이 이어지겠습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강원 영동지방에 이어서 경상북도에도 건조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영동지방은 내일 바람까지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시설물 점검과 함께 불조심에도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저희 영농과 날씨는 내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